자, 유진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네.
반갑습니다. 일단 영상을 굉장히 오랜만에 한 달 동안 안 올리다가 여기서 한 몇 개 쭉 찍어 올리다가 지금 다시 올리는 거거든요.
네.
지금 왜 그랬냐면은 제가 그때 동안 좀 바빴어요.
네, 핑계 잘 들었고요.
바빴습니다. 리플하우스 편집하고 다른 것도 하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소홀해지더라고.
네.
근데 소홀하지 않고 이제 매주 주 2회에서 3회 정도 계속 업로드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맨날 이 얘기 똑같이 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POST IT를 좀, 사진 유튜브 채널이 뭔가 재미가 없어.
아, 맞아요, 맞아요.
너무 진지해.
맞아요.
나 진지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진지하게 하지 맙시다, 오늘부터.
진지하게 하지 말자. 그래서 오늘 안 진지한 걸 들고 왔어요. <laughs> 제품 리뷰를 하다 보면은 참 리뷰어 입장에서는 참 곤란한 친구들이 몇 개씩 나와요.
네.
사실 리뷰라는 게 객관적인 정보로 주관적인 입장을 밝히는 거거든.
응.
이 사람은 어떻게 사용을 할까, 저 사람은 어떻게 사용할까, 이런 거를 궁금해하는 거잖아요.
응. 응.
근데 객관적으로 단점이 많은 카메라들을 이게 아다르고 어다르게 표현할 수 있어.
그냥 구리다고 말하면 안 돼?
근데 어떠한 분들에게도 필요할 수 있겠다 그 표현할 수 있단 말이죠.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 이 카메라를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지금 <laughs>
그쵸, 그쵸. 아, 누군가에게는 최고의 카메라가 일 수도 있잖아요.
고민 중이에요. 이게 왜냐면 욕을 한 바가지 먹는 곳도 있고 칭찬을 한 바가지 먹는 것도 있어요.
네.
6월 말에 출시를 했고 이 제품은 7월에 생산이 돼가지고 지금 제가 그 이마트 일렉트로마트에서 108만원 주고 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니콘 Z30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능력자가 카메라를 샀어요. Z30 그냥 질러버렸습니다. 지나가다가 왔길래 질렀고요. 이게 어제 들어왔대요. 어제. 그래서 완전 따끈따끈하죠? 뜨거워 뜨거워.
자, 어디 볼까요? 요거 저 캐핑.
자, 일단 이 니콘 Z30이 가지는 이제 의미가 니콘계에서는 뭐냐면, 니콘은 원래 Z mount라는, Z mount 맞나? 맞아요. 너 맞니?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기억나요.
네, 니콘은 Z mount라는 이제 미러리스 라인업을 출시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그 full frame 미러리스를 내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크롭 형태의 Z mount인 Z50을 내고, 좀 인기가 있었던 ZFC를 내고, 솔직히 나 그거 리뷰를 하고 이거 나한테 안 맞아가지고 팔았거든요.
네.
다시 사고 싶어요, 좀. 이거 잡설이고요. <laughs> 잡설이고요. 그 다음에 출시된 게 Z30입니다.
네.
이거는 제 Z mount에서 이제 crop body라서 굉장히 작은 센서를 가지고 있고요. 센서가 너무 작죠?
네.
마운트에 비해서.
네.
그리고 가격이 좀 싸요. body만 88만 원이에요.
아, 저렴하죠? 이 정도면?
이게 왜 저렴하다고 얘기를 하냐면 Z50이 108만 원이었고 ZFC가 118만 원이었어요.
응. 아, 갈수록 싸지네.
거기서 이제 많이 싸게 해서 88만 원인데, 솔직히 말하면은 이 정도 가격대에 얘를 사는 거는
네.
<laughs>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니콘은 감가의 제왕이에요.
네.
그래서 카메라 출시를 하잖아요. 그러면 몇 개월 뒤면은 한 20만 원 싸져 있어요. 근데 이미 지금 출시된 제품들이 많거든요.
네.
그리고 이 Z30이라는 것 자체가 크리에이터를 위한 카메라로 출시를 했어요. 너를 위한 카메라야 이게 사실.
나에겐 최고의 카메라일 수도 있겠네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너를 위한 카메라인데 이게 사실 타사에서는 한참 전부터 있었거든요.
네. 네.
소니 같은 경우에는 2020년에 ZV-E10을 냈고, 캐논 같은 경우에는 뭐 M6나 M6 마크 2 이게 막 2017년, 2019년, 20년 이때인데 니콘은 이제서야 낸 거예요.
응.
사실상 뭐 Z5라는 개쓰레기 카메라가 있었거든요, 니콘에서도. 걔네는 망했고요. 그래서 2022년에 드디어 크리에이터를 위한 카메라를 낸 겁니다. 근데 이미 출시된 것들이 있잖아요.
응. 네.
걔네들은 출시된 지 오래됐죠.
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이미 내려갈 대로 내려가 있는 상태가 많아요. 가장 경쟁 제품으로 얘기를 하는 ZV-E10 같은 경우에는 물론 올해 2월 달에 150만 원까지 올라가긴 했지만 그건 반도체 수급 때문에 안 되는 거거든요.
응. 네.
지금은 렌즈 포함해서 한 85만 원 정도면 사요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아, 그거 사죠.
근데 걔도 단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얘도 단점이 있고 장점이 있기 때문에 비교하면은 지금 현재로서는 그걸 사는 게 맞아요, 사실 내 입장에서.
네. 그쵸, 그쵸.
디스를 해도 좋은 점이 있죠. 일단 니콘 Z mount 중에서 가장 싸다. 그리고 크리에이터를 위한 카메라다. 이건 짚고 넘어가고요. 일단 가장 장점 중 하나가 외관이에요. 이게 솔직히 다른 카메라들이랑 비교했을 때 좀 만듦새가 좋아요. 마감 처리가 잘 돼 있다.
음.
그리고 LCD 돌아간다. 장점이죠.
아, 이건 진짜 큰 장점이죠.
근데 이거 안 되는 카메라 없어요, 요즘. <laughs> 근데 LCD가 너무 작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 왼쪽에 베젤 너무 많죠.
네, 맞아요.
여기 왼쪽에 바다예요, 바다.
여백이 너무 많아.
여백이 너무 많고, 이 상단 보시면은 좀 전원 버튼이 많죠. 뒷면 보시면은 버튼이 많죠. 이거 니콘 그대로예요. 그냥 니콘 그 Z50의 그대로로 가져온 것 같아요. 그리고 배터리 넣는 거 있고, 배터리가 좀 작죠.
네.
그래서 배터리 얼마 못 가요. 근데 이거는 소형 카메라는 다 이래요. 얘만은 단점이 아니에요. 다 이래요. 그리고 넣는 거에 SD카드 똑같이 들어가고,
가성비가 좋은 카메라다.
그냥 Z50인데 뷰파인더가 없는 모델이에요. 그냥.
난 브이로그 이런 건 이거 좋은 것 같은데?
좋죠.
네.
그리고 이 Z30이 좀 저한테 맞는 카메라입니다. 왜냐하면 사진이랑 영상 둘 다 포기를 못했어요. 가장 경쟁 상대로 뽑는 카메라가 바로 소니 ZV-E10인데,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완전 브이로거들, 그리고 특히 초심자들을 위해서 버튼들을 싹 다 빼버리고 필요한 것만 넣어놨어요. 그래서 보케 컨트롤 같은 거 넣어가지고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아웃 포커싱이 되는, 그래서 인기가 아주 많죠. 특히 화이트로도 출시를 해가지고 여성분들도 굉장히 그거를 선호를 합니다. 그런데 얘는 크리에이터들을 위해서 출시를 했지만 영상 기능뿐만 아니라 사진 기능들도 포기를 못해서 이렇게 버튼들로 다 들어있고, 뒤에 굉장히 Z50이나 니콘 카메라를 쓰시던 분들이라면 똑같이 잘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넣어뒀습니다. 이런 게 누구에게는 장점이 될 수 있고 처음 입문하기에는 조금 허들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브이로그를 찍으면은 초점 맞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초점은 생각보다 잘 맞습니다. 테스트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닮았죠? 안녕하세요, 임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최마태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반가워요, 여러분.
이 정도면 괜찮죠?
네. 아, 좋죠. 이 정도. 아, 이 정도면 충분하죠?
충분합니다. 솔직히 이거는 뭐 AF 스트레스로 브이로그를 못 찍는다 그런 경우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냥 잘 맞고요. 지금 보시면 눈인식 되죠?
네.
지금 네 눈 잡고 있잖아요.
딱 궁예가 된 것 같은 느낌? <laughs>
그래서 뭐 들고 찍을 때도 괜찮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편한데? 이게 있어서 자꾸 하기도? 그쵸.
카메라가 무겁지 않아요. 이게 바디만 400 몇 그램일 거예요. 렌즈 포함하면 530g?
오. 나 진짜 나는 갑자기 이거 사고 싶어지는데?
그래요?
이렇게 누구에게는 최고의 카메라가 될 수 있어요.
아, 근데 저 무게. 그런데 사진 기능은 좀 좋아요. 사진 기능이 왜 좋냐면 이게 2088만 화소 센서를 쓰고 있거든요. 그게 Z50이랑 ZFC랑 똑같은 센서예요. 그래서 똑같은 화질인데 조금 더 싸게 구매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좋죠.
네.
그래서 조금 더 작은 Z50을 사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 추천하고 한 20만 원 아낄 수 있어요. 지금 현재는 10만 원 정도 아낄 수 있다. 왜냐면 Z50이 95만 원이거든.
네.
10만 원 정도 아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좀 더 가볍고 연사도 11연사가 돼요.
네.
자, 이렇게 찍어보면 하나, 둘, 셋. 연사 능력은 좋아요. 14비트일 때는 이게 8장, 9장으로 떨어지는데 12비트에선 11장으로 연사를 하고 버퍼 용량이 좀 많아요. 지금 방금 찍어봤지만 보급형 카메라들이 이렇게 30장 넘게 찍기가 쉽지 않거든요. 얘는 한 30장 정도 찍어요. 그래서 좀 그게 장점이에요. 캐논 같은 카메라는 특히 보급형 카메라들은 막 열 몇 장 이렇게 찍는데 얘는 그에 비해 2배 가량이 많고 은근히 이미지 퀄리티가 괜찮아요. 근데 이게 2088만 화소라서 확대를 했을 때 좀 깨지는 편이긴 하거든요. 좀 다른 카메라들에 비해서 화소가 낮은 편이긴 한데 그냥 인스타 웹 업로드를 하거나 일반적인 세팅을 할 때는 나쁘지 않은 수준이에요.
네.
왜냐면 화소가 많으면 데이터 managing도 따로 해야 되고 용량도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장단점이 있습니다. 무조건 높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이게 막 1200만 화소까지 많이 떨어지는 카메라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평범한 수준이라 할 수 있다.
네.
근데 내가 이미지를 많이 크롭을 하거나 내가 나중에 재가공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단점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사진 관련해서는 장점이 좀 많아요. 그리고 얘의 최대 장점 중 하나가 번들 렌즈거든요. 이 렌즈가 좀 잘 만들었어요. 이게 아무리 마운트가 플라스틱이고 해도 타사 번들 렌즈보다는 훨씬 좋아요. 특히 소니는 개쓰레기거든요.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파워 좀 되는 렌즈가 있단 말이야.
네.
걔 한 7만 원이면 사거든? 진짜 개쓰레기예요. 화질도 쓰레기고 한번 떨어뜨린다? 그럼 망가지거든요. 근데 얘는 화질도 괜찮고 크기도 괜찮은데 꺼냈을 때 디자인이 너무 구려요.
아, 전 뭐 그냥 무난무난한 것 같아요.
아니, 나 너무 구린 것 같아. 꺼내면 너무 구려. 이건 개인 취향이지만 너무 구려요.
네.
이건 이뻐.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이건 너무 구려.
아.
<laughs> 이런 얘기 하면 또 욕먹는 거 아니야? 니콘 쓴 사람한테. 에, 니만 그렇게 생각함.
다 똑같은데 무슨 소리. 존나 까다로운 척하네.
아, 이게 그게 왜냐면 이게 두 개라서 그런 것 같음.
업가 지리네.
두 칸. 다른 거는 한 칸 나오는 것들은 있거든? 두 칸 나오는 건 많지 않은 거로 기억한단 말이야.
네.
그리고 16에서 3.5, 50에서 6.3이에요.
네.
그래서 사실 실내에서 쓰긴 힘들어요. 지금 실내에서 방금 찍었는데 50으로 찍으면 ISO가 18,000, 8,000이 올라가요, 이렇게. 지금 그렇게 빛이 많이 없진 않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찍으면 ISO가 5,000 이렇게 올라가 버립니다. 하지만 이 번들 렌즈의 만듦새 자체는 좋아요. 그리고 화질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응. 응.
이 가격대 대비해서, 다른 타사 렌즈에 대비해서. 사진 좀 더 찍어볼까요? 하나, 둘, 셋. 여기 봐요. 아니 자꾸 뷰파인더 되게 된다니까 이게. 아니 습관적으로, 아니 이게 보세요. 찍다 보면은 어이 씨발 왜 안 보이지? 습관적으로 <laughs> 아니 되고 있다고 내가. 야, 이쁘게 나오긴 한다. 어느 날 아니 좋다니까? 사진은 괜찮아. Z50은 이게 이 LCD가 밑으로 열려.
아, 진짜?
진짜 개병신이야 솔직히. 그래서 삼각대를 여기로 끼우는 그 어댑터가 있거든? 그래서 여기 끼워서 또 사야 돼 그것도.
어디서 사야 되잖아.
그렇지. 근데 이게 훨씬 낫긴 해. 여기 뷰파인더 있으면 솔직히 사진에서 만점이거든? 그게 아니야. <laughs> 그게 아쉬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너무 빠졌는데? 하나 둘 셋.
와, 방금 대한민국이었는데?
맞아. <laughs> 하나 둘 셋. 니콘으로 후지필름 카메라 찍기. 하나 둘 셋. 좋아요. 느낌 있어요. 느낌 있어요. 오, 느낌 so good. 아, 스타일까 이거? 느낌 있어.
괜찮은데?
<laughs> 너무 너무 자본주의 미소 아니세요? 애가 너무 자본주의 아닙니까?
아, 요즘 행사할 때 맨날 웃으라 해가지고.
야야, 태양광, 태양광. 자연광, 자연광. 하나 둘 셋. 느낌 좋네. 야, 한소희, 한소희. 한소희 내가 좋아한다고 그냥. <laughs> 내가 좋아해.
아, 이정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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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정재 최고!
오, <laughs> 이정재, 이정재. <laughs> 이 사실 Z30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동영상 기능이겠죠. 동영상을 어떻게 찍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일단 장점이 4K 24p, 30p 다 되고 FHD 120프레임 된다. 슬로우 모션 같은 경우에 다 촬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게 ZV-E10 같은 경우에는 4K 30에서 뭐 crop이 되고 뭐 FHD 60인가? 거기서 crop이 되고 뭐 이런 단점이 있는데 얘는 crop 같은 게 없어요. 그건 큰 장점이거든요, 내 생각에.
네.
한번 브이로그로 찍어봐요.
안녕하세요. 우리 제 냥이, 제가 고양이를 이제 키우기 때문에 제리 플러스 냥이에서 제 냥이 여러분들이라고 할게요. 오늘은 마태 스튜디오에 나와 있고요. 오늘은 마태 스튜디오 브이로그를 진행하겠습니다. 와!
왜 이렇게 억텐이야?
원래 브이로그 억텐이에요. <laughs> 브이로그는 가짜 삶이잖아요. 가짜 삶.
야, 브이로그가 진짜야. 진짜로 보여줘야 돼. 너의 진짜를 보여줘.
전 브이로그,
Show me your true.
전 진짜예요. 제 유튜브에 있는 브이로그들은. <laughs>
진짜로 보여줘. 아니, <laughs> 뭘 보여주는 거야.
내 코 각질이 진짜 보였는데.
보이지? 이 카메라도 나오죠, 각질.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진짜거든요.
이게 진짜야. 나 가짜를 보여주고 싶지 않아.
이게 진짜예요.
난 진짜를 보여줄 거야.
뭘 보여줄 건데요?
지금 진짜잖아. 진짜 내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
진짜요. 피디님까지 보여줬어요. 저희 촬영 환경을.
지금 소니로 찍고 있는 것도 보여줬어요, 지금.
네. <laughs> 저희는 니콘 리뷰를 하고 있는데 소니로 찍고 있어요.
맞아요. 아, 그리고 동영상 찍을 때 장점이 뭐냐면 여기 빨간색 빛이 나와요.
네.
찍고 있는지 안 찍고 있는지 볼 수 있어요.
아, 그건 진짜 좋네요. 근데 어차피 이렇게 찍을 거면 여기 IC 뜨는데.
맞죠? 그게 멀리서 안 보여요.
아.
이거 멀리 있어도 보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거의 빛의 강도를 정할 수 있어요. FHD는 125분 찍는다고 되어 있는데 4K는 배터리 용량 때문에 35분 찍어요.
네.
근데 제가 어제 한 USB-C 꽂아 놓고 촬영을 했는데 40분은 문제없이 찍어요. 그 이상은 못했어. 왜냐면 배터리 닳았기 때문에.
아.
근데 이게 좀 장점이 뭐냐면 그래도 16mm잖아요.
네.
그래서 24mm 화각으로 영상을 찍을 수 있어요.
아, 좋은데? 아, 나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카메라. 윤유진에게 최고의 카메라.
장점이 또 뭐가 있냐면 크리에이티브 컨트롤이 좀 많아요.
네.
이건 뭐냐 하면 색감 조절할 수 있는 게 많거든요.
네.
근데 존나 웃기다. 한번 <laughs> 보여줄까? 탈색! 어때? 탈색했어.
<laughs> 대박. 탈색했는데 색이.
우리 탈색했어. 그래서 너가 탈색한 기분이면 이렇게 찍으면 돼.
아.
이게 니콘이 엄청 원래 옛날부터 많았거든? 야, 이제 고요하다 진짜.
와. 와. 진짜 날파리 한 점 없을 것 같아요.
진짜 고요하네. 대박. 이게 좀 많거든요?
네.
목탄 이런 것도 있는데 제일 쓸만한 게 뭐냐면 일요일.
아, 이거는 진짜 괜찮다.
이쁘죠?
살짝 아이폰 기본 카메라 느낌.
네, 일요일이라고 적혀있는 건데 이뻐요.
싱그럽네요.
네, 지금 스튜디오랑 어울리죠? 지금 꿈이야.
난 꿈도 좋은데?
꿈이야, 나 지금. 꿈이야. 너 지금 꿈이야. 꿈꾸고 있어. <laughs> 일어나!
이거 자각몽이야?
근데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
이런 기능이 있어요. 사람들 잘 몰라요. 근데 제일 좋은 거는 단조롭게라고 되어 있는 FL이에요.
네.
이게 뭐냐면 이 카메라의 단점 중 또 하나가, 단점 계속 얘기하네, 미안한데, 로그 프로파일이 안 돼요.
네.
로그라고 하는 그 뭐 캐논은 C로그, 소니는 S로그, 니콘은 N로그라고 하는 그 나중에 보정할 때 쓰는 거 뭔지 알죠?
아, 예, 예. 네, 알죠, 알죠.
그래서 그런 거 비슷하게 로그는 아니지만 좀 다이나믹 레인지를 넓어 보이게 하는, 좀 플랫해 보이는 하이라이트를 다운시키고 섀도우를 올려가지고 좀 무난하게 시키게 하는 그게 있어요. 그게 FL이에요.
그게 이거예요, 지금?
네, 괜찮죠? 들고 좀 초록색 있는 곳에 가봐요.
뭐 없는 거 치고는 나쁘지 않다.
야, 난 내가 최대한 이쁘게 찍어줄까? 여기서 이쁜 척 해봐. 아, 태양아, 아, 태양아, 아, 너무 밝아, 너무 좋아. 너는 숲의 아이야. 똔똔똔똔똔똔. 어, 누나. <laughs> 날 할랄할랄 하는 느낌.
이게 광고? 섬유 유연제 광고?
일어나 자기? 이런 느낌.
알았어.
하나, 둘, 셋. 나를 불러.
야.
아니, 씨. <laughs> 아니. 잘 찍고 있어요? 잘 나와요? 웃기게 나와요? 아, 이제 우리 POST IT는 웃겨야 돼. 내 생각에 사진 채널이 너무 너무 톤 다운돼 있어. 너무 너무 톤 다운돼 있어.
이 틀을 우리가 깰 거야.
웃겨야 된다고. 아니, 왜 안 웃기는 거지, 다른 사람들은? 아니, 이렇게 춤도 추고 웃겨야 된다니까? 보는 재미가 좀 있어야 된다.
그럼 사진을 예쁘게 찍지 마.
아니, 씨. <laughs> 아니, 사진 채널이 사진을 안 이쁘게 찍으면 어떡하냐고. 아, 태양아, 아, 태양아, 아, 너무 밝아, 너무 좋아. 우참 우참 묻지 마세요. 야, 나는 결혼을 할 거야.
My husband.
허시밴드가 허시밴드는 뭐예요? 허시 초콜릿 밴드예요? <laughs> 허시밴드가 뭐냐고. Husband 아니냐고. 어? 남친이 잘생겼네?
아이씨, 머리 존나 안 되네.
아니, 왜 카메라 보고 하라고요. 당신 연기 잘하잖아요.
아, 미안해. 아, 저 잘하죠.
어? 남친 잘생겼네? 자, 이렇게 장점들이 있죠. 영상 찍을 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너무 못 봤겠지만 잘 나오고 있었어요.
네. 네.
잘 나오죠?
네, 좋아요.
내진도도 솔직히 브이로그 찍을 때는 크게 문제 없어요.
맞아, 인정.
단점이 뭐 있냐? 손떨림 방지가 없어요, 영상 찍을 때. 근데 이거는 100만원짜리라면 거의 다 없는 게 정상이에요. 이 렌즈가 손떨림 방지가 있는 렌즈거든요. 적당한 수준은 해줍니다.
네.
근데 동영상 디지털 stabilizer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얘는 그거는 별로 안 쓰는 거 추천. 그게 이미지가 약간 크롭되고 별 효과가 없는 듯함. 진짜 별 효과 없어. 이거는 테스트를 또 해주자. 전자식 손떨림 방지 보정 on. 자, 띄워볼게요.
Off. 좀 넓지?
그런 것 같아.
띄워볼게요. 솔직히 Z6 때부터 있었단 말이죠?
네.
근데 그때 진짜 그거 개쓰레기였거든? 왜냐면 이게 영상을 찍으면 영상은 2D잖아요.
네.
X축 있고 Y축 있는 거잖아요.
네.
Z축이 움직인다니까? 앞뒤로? 깜짝 놀랐어. 근데 얘는 그렇진 않겠죠, 좀? 이거는 좀 더 샘플을 찍어볼게요. 그냥 전자 손떨림 모드 킨 상태로 너를 찍을게, 그냥. Handheld로 찍었을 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내일 행사, 내일 토요일에 하는 태백 행사에 많이 와주시고.
태백 가세요?
네.
태백 산맥? 고향.
내 고향에서 공연해.
대박. 그러면 고향 어드밴티지 있어요?
한강 발원지 축제.
한강 발원지 주최요?
네.
거기가 한강 발원지예요?
네.
거기에서 그냥 배 타고 오면 한강이에요?
네. 거기서부터 이제 나 서울 올 때 거기 타고, 배 타고 간대.
진짜?
어.
거짓말 하지 마. <laughs> 아 진짜 구라나 쳐도 정도껏 쳐야지. 내가 다 믿을 줄 알았어? 응. 아, 네, 이 정도면 손떨림 방지 무난합니다. 이렇게 찍어주시고. 아, 괜찮네. 그리고 좀 좋은 게 이 정도 접사돼요. 이 정도 돼요. 가깝죠?
네.
그래서 이렇게 잘 찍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1인 미디어에게는 추천할 만해요. 왜냐면 마이크가 스테레오로 달려있고 음질이 좋거든요.
네.
이걸 내가 한번 테스트 해봤어요.
네.
음질이 괜찮아.
네.
그리고 또 좋은 게 음질에도 주파수 영역이 있어요.
네.
알죠?
네.
저 밑에서 위까지 있는데 이게 광대역으로 다 담을 건지 혹은 보이스만 나오는 부분만 담을 건지도 할 수 있어요.
음.
대박이죠.
음.
그러면은 보이스 영역만 담는 거야.
음.
그럼 막 밑에 깔리고 이런 거 안 담아요.
이런 거 안 나오고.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 보이스 광대역 범위 있죠.
아.
광대역 범위로 찍어볼게요. 말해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카메라 저에겐 최고의 카메라예요. 짱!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금 한 제 말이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짱! <laughs>
네, 이렇게 장점과 단점이 굉장히 공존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좋을 수 있겠죠. 왜냐, 나는 사진도 하고 싶은데 영상 그리고 유튜브를 좀 해보고 싶어.
네.
근데 마이크도 따로 달면은 솔직히 너무 커져가지고 솔직히 좀 민망해요.
응. 맞아요.
들고 그냥 이대로 찍는 게 낫지. 그런 유튜브도 찍고 사진도 찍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카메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니콘을 이미 쓰고 계신 분들도 있잖아요.
네.
니콘 Z mount Z6II, Z7II, 그리고 Z9 같은 경우에도 렌즈를 공유할 수 있거든요.
응.
풀 프레임 렌즈를 여기 끼워가지고 장착하면은 굉장히 좋은 카메라가 될 수 있어요.
아, 어. 음.
장점들도 이렇게 많지만 단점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 니콘은 crop body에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렌즈군이 2019년 Z50을 출시했던 것 같은데 2020년인가? 그때 출시했을 때 렌즈군이 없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때는 <laughs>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라고 했었어요.
아, 예.
근데 어제 달린 댓글이 뭐냐면 미래에서 왔습니다. 아직도 렌즈군 두 개밖에 없음. 크크. <laughs> Crop body 렌즈군이 두 개밖에 없어요.
아.
그게 1650이랑 50200인가? 50250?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crop body용 렌즈가 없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렌즈를 좀 더 구매하고 싶다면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에요.
음.
그리고 캐논도 똑같이 R7이랑 R10으로 출시를 했거든요. 걔네들은 crop 렌즈들을 똑같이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걔네는 full frame 렌즈 자체 출시를 crop body에 끼워도 될 것처럼 작게 만들고 싸게 만들어요. 니콘은 아직 그런 게 얼마 없어요.
음.
그래서 full frame에서 좀 살만한 렌즈들을 보통 한 70만 원 정도 하거든요.
네.
니콘은 좀 비싸요. 그래서 뭐 40mm f2 이런 것도 있지만 걔 끼우면 60mm거든.
네.
약간 애매하고 28mm f2.8 그것도 한 3, 40만 원 하는데 얘한테 끼우면은 40mm f4쯤 되거든요.
음.
좀 애매하고 렌즈군이 좀 부족하다.
음.
그래서 또 단점은 뭐냐면 그 native 렌즈군도 없지만 친구들이 만드는 것도 있어요.
음. 음. 음.
시그마나 탐론, 삼양에서 만든 렌즈군들도 있거든요. 그게 얼마 없어요.
음.
그래서 렌즈군이 좀 부족에 시달릴 수 있다. 근데 이제 니콘에서 이런 얘기를 하죠. 이런 얘기를 하면 댓글에다가 FTZ 설치해서 니콘 F mount 쓰면 되는 거 아님? 하시는 분들 있겠죠. 근데 그게 33만 8천 원이에요. 이 카메라가 88만 원인데 그걸 33만 원짜리 끼우고 렌즈를 따로 끼워버리면은 조금 배보다 배꼽이 클 수 있겠죠.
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알고 사면 돼요.
네.
근데 다행인 거는 번들 렌즈의 그게 좀 좋아요. 번들 렌즈의 quality가 좋아요.
음.
그나마 다 장점. 근데 따로 16mm f2 같은 브이로그 전용 렌즈가 있으면 좋겠다.
네. 네.
소니는 그런 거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분발하셔야겠어요.
근데 이거는 로드맵 상에도 없어요. 일단 뷰파인더 없는 거 이건 찝었는데 이 위에 마이크가 있잖아요.
네. 맞아. 네.
이게 바람소리 감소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 바람소리 감소를 소프트웨어로 하는 것보단 하드웨어적으로 지금 내 마이크에도 달려있는 이런 거, 이게 wind muff라고 하는 친구거든요.
어. 어. 음.
그래서 바람 소리를 물리적으로 제거해주는 친구가 얘도 있어요.
음.
근데 따로 팝니다. 물론 지금은 정품 등록 기간이기 때문에 얘를 사면 그걸 줘요. 근데 ZV-E10이랑 ZV-1은 구성품이에요.
아.
소니는 그냥 줍니다. 그래서 쪼잔해요 사실. 이게 영상용 body잖아요.
네.
근데 영상용 카메라들은 중요한 게 auto mode에서도 잘 찍는 게 중요하겠지만 이 매뉴얼 모드나 P 모드, S 모드, A 모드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응. 네.
특히 영상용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셔터 스피드가 고정이에요.
음.
왜냐하면 motion blur를 위해서 프레임 곱하기 2를 해야 정확한 그걸 할 수 있거든요. 그 180도, 180 degree 맞춰가지고 하는 게 있어요.
음.
근데 그게 영상 모드에서 M 모드에서 설정이 되죠. A 모드에서도 조리개만 설정을 해가지고 카메라가 할 수 있어요.
음.
근데 S 모드는 없어요. 그래서 사실상 MAP 모드만 있어요. 영상 모드에서 S가 꺼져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왜 이런지 찾아보려고 카메라 내에서 다 뒤져봤거든요.
네.
그냥 S 모드가 안 돼요. 좀 어이가 없다. 이건 나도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음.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게 S 모드거든요.
네.
지금 찍고 있는 건 사실 S 모드예요. 그렇죠? 네, 맞대요, 맞대요.
<laughs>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거 캐논한테 배운 것 같아요. 캐논도 이제 저가형 카메라들은 이런 걸 안 넣어주거든요. S 모드랑 A 모드 똑같이 배웠어요, 얘도.
네.
그리고 이게 2022년에 나왔지만 좀 시대착오적인 게 하나 있어요.
네.
UHS-2가 안 돼요. SD카드에서. UHS-1만 됩니다. 이게 단자가 하나 있는 거고 2가 두 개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두 개 있는 게 적용이 안 돼요. 얘는 UHS-1만 됩니다. 이게 2가 되어야 사진을 연사했을 때 조금 더 빠르게 저장이 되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1만 돼요.
음.
Multifunction shoe가 없어요. 얘는 원래 shoe에다가 접점이 있으면 마이크를 끼우잖아요.
네. 네, 네.
선 없이 녹음 들어가고 그런 게 있는데 또 단점 얘기할 게 뭐가 있냐면은 이어폰 잭이 없어요. 마이크 잭만 있어요. 그래서 마이크 잭만 돼가지고 들을 수 있어요. 영상용이라면 이게 좀 중요한 요소인데 없다.
네.
혹은 내가 마이크를 샀을 때 모니터링이 되는 마이크를 사야 돼요. 그리고 이제 단점들을 이렇게 얘기했으면 아 씨발 카메라 개쓰레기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장점도 있습니다.
네.
일단 말했다시피 촬영 중에 충전이 돼요.
네.
그래서 이론상 계속 계속 촬영할 수 있어요.
음.
촬영 제한 시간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막 1시간 넘게 찍을 수 있는데 그거를 좀 필요하신 분들은 이게 좋겠죠.
음.
충전기 꽂아 놓고 그냥 강의 영상을 찍거나 그런 것도 다 됩니다.
네.
그리고 웹캠으로 사용돼요. 방송할 때 카메라 웹캠 쓰잖아요. 근데 그거 대신에 Z30을 이렇게 물려놓고 충전기 꽂아 놓고 렌즈 좀 좋은 거 써가지고 쓸 수 있어요.
네, 네. 아, 연결해가지고. 네, 네.
웹캠으로. 좋죠.
네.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다른 장점으로는 이 가격대에는 거의 유일하게 방진 방적이 들어있어요.
아.
캐논 R10 안 들어있고요. M6 마크 2 안 들어있고요. M50 안 들어있고요. 얘만 들어있습니다. 물론 방진 방적 레벨이 그렇게 많이 높은 건 아닐 수 있어요. 니콘 저 위에 있는 카메라들보다는. 근데 기본적으로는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자들도 굉장히 잘 붙어있게 이렇게 고무 패킹 잘 되어 있고요.
음.
여기 배터리 부분에도 잘 되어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되어 있긴 해요. 타지에서 많이 여행을 할 때, 뭐 사막 갈 때 이런 것때도 얘는 버텨요.
네.
근데 다른 카메라들 못 버텨요.
음.
그래서 내가 바다 위에서 브이로그로 찍는다,
그러면 진짜 좋겠다.
해변가다 의 경우에는 얘가 알맞아요.
응. 그러네.
너무 niche market인 것 같긴 해, 솔직히. 보통 이런 거를 고려 안 하고 찍거든. 왜냐?
응.
그런 데 갈 일이 없어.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익스트림 스포츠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적합한.
근데 그럴 거면 고프로 사죠. 조금 너무 niche market이 아닌가.
어, 어.
그래서 니콘 lover한테는 좋은 카메라다.
응, 응.
근데 타사랑 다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 경쟁력이 아주 뛰어나다고 못할 것 같아요.
응, 응, 응.
근데 얘가 렌즈 킷 포함해서 90만 원이면은 괜찮아.
어.
근데 108만 원은 좀 쉽지 않다. 왜냐면 ZV-E10이 90만 원대거든. 그래도 공격적인 가격으로 나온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108만 원이면은 렌즈 포함해서.
네.
왜냐면 렌즈가 좀 좋거든. 그리고 렌즈가 좀 비싸서 그래. 렌즈가 20만 원이야. 소니는 12만 원 이렇거든.
아.
그래서 Z30 화이팅!
화이팅!
니콘 화이팅!
니콘, 저 니콘 좋아해요.
저도 좋아합니다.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말 하는 거예요.
맞아.
원래 안 좋아하면 무시합니다.
맞아요.
펜탁스 보세요, 펜탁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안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기다리고 있어요.
맞아, 맞아요.
full frame 레트로 카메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ZFC의 full frame 버전.
기대합니다, 니콘.
네, 그건 사고 싶어요. 네, 여기서 리뷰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